빙고맨유튜브. 안녕하세요, 빙고맨입니다. 택배가 왔어요. 얼마 전에 제가 생일이었는데 배구선수가 택배를 보냈습니다. 까볼게요. 제가 이 선수의 생일날 선물을 보낸 게 있어가지고 그 선수가 또 잊지 않고 보내줬습니다. 누구의 선물일까요? 아마 많은 분들은 김유리 선수라고 생각할 텐데 아닙니다. 짜자잔. 오우, 되게 좋다. 안전하게. 오쏘몰 이뮨 멀티비타민 미네랄, 페퍼저축은행의 이현 선수가 보내준 생일 선물입니다. 제가 방송 중계하면서 항상 발포 비타민을 먹으면서 중계를 하는데 어떻게 알고 주문한 건가? 센스 좋아요. 어쨌든 이현 선수의 선물 정말 감사히 잘 먹겠습니다. 고마워요 이현. 화이팅! 페퍼 화이팅! 이현 화이팅! 강강쥬 화이팅! 야! 야! 야!
그게 뭔지는 아냐?
이거? 그럼 타먹는 거 아니야?
아니야.
그러면은? 야, 발포 비타민이면 타먹는 거지.
발포 비타민 아니잖아.
뭐?
오쏘물, 오쏘물 이뮨이잖아.
아, 아 이거 뭐, 뭐, 멀티비타민이야? 발포 아니야?
이게 비타민계의 에르메스라고 부르는 거야.
응. 아, 진짜? 어. 이게 비타민계 에르메스라고? 몰랐네. 미안해요. 뭐야 이거?
이게 여기에 알약이랑 같이 있어. 같이 먹는 거야.
어. 어. 아, 이렇게 한 번에 그냥?
이게 근데 자주 어 이렇게 까서 알약이랑 이거 여기는 액상이거든?
응. 응.
그거랑 같이 먹는 거야.
어, 진짜?
모르는 것 같더라니. 역시 몰랐네. 내가 그냥 아는 줄 알았는데 발포 비타민 얘기 꺼낼 때 쟤 모른다 <laughs> 싶었다.
발포 비타민인 줄 알았어. 엄청 좋은 거겠네? 아, 비싸더라고 이거 보니까. 이현 선수 일단 잘 몰라서 미안해요. 비타민계 에르메스 오쏘몰 이뮨 비타민 잘 먹을게요. 이현 짜짜야 끝! 나 먹어볼래 이거. 뭐야? 이거랑 같이 먹는 거구나.
응.
고비다 고비. 어, 어, 알약이 두 개가 있네. 이현 선수 잘 먹을게요. 와, 이거 뭐야 근데? 아, 뇌가 맑아지는데? Thank you. 빙고맨유튜브.